가치관을 가져야 되고 예수님의 세계관을 가져야 되고 이런 상태이냐, 이게 중요한 거죠. 다시 돌아와서 여기 보면 16절 말씀이 중요해요. 우리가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릅니다. 제 삶에 before after가 나눴는데 은혜로 제가 이제 하나님 주신 마음을 순종한 거죠. 저는 입양을 했어요. 저희 9살 된 하온이가 있는데 진짜 잘생겼어요. 9살. 네. 입양을 해서 어느 날 5개월 된 아이가 왔어요. 저는 피가 안 섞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냥 그날부터 그전 되게 두려웠거든요. 내 아이를 키울 수 있을까? 온 날부터 오늘까지 제 아들이지 않은 적이 없어요. 얘는 입양했으니까 사랑이 덜해. 이런 고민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 낳은 첫째 딸 우리 시온이보다 섭섭하겠다. 더 사랑합니다.